어? 총신대학교 처음이세요? 어, 총신대학교 한번 소개해드릴까요? 일단 이곳은 제일 종합관이고요. 제가 칠 층부터 차근차근히 설명해드릴게요. 올라오세요. 여기는 임용고사 정보실 에스라지입니다. 이곳은 사범계열 학생들을 위한 전용 독서실입니다. 사십여 개의 개인 책상이 비치되어 있으며 상당한 양의 임용고시 관련 정보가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임용고시 관리 프로그램 덕분에 역사교육과는 서울시 차석을 배출했고 현재는 그 분이 교수님이 되셔서 후배들을 직접 자신만의 노하우로 관리하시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요즘 매년 역사교육과는 정원의 삼분의 일이 넘는 임용고시 합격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유아교육과도 매년 열 명 이상 임용고시에 합격하고 있습니다. 영어교육과에서는 교육행정고시 합격생들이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교육행정고시 전국 차석이 우리 학교 영어교육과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에스라제 블로그를 통해서 임용고시에 관한 자료들을 공유하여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육 층은 많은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저기 보이는 육백이십일 호는 기독교 교육과 학생들이 전공을 배우는 강의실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이시는 교수 연구실은요, 교수님들이 학생들에게 더 좋은 강의를 하시기에 지속적인 공부와 연구를 하시는 곳입니다. 교수님은 이곳에서 논문을 쓰시거나 수업과 관련된 책도 읽으시고 학생들과 개인적으로 상담을 하시기도 합니다. 여기는 바로 저희 총신대학교 홍보대사 아너스가 아이디어 회의, 대내외적인 홍보를 할 때 모여서 함께 의견을 나누고 여러 홍보 준비와 연습을 하는 공간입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정기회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하나님의 학교를 알리기 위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캠퍼스 투어뿐만 아니라 면접 도우미, 교내외 홍보 활동 등 여러 가지 다양하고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로비에서는 학생들이 로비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고 공부하기 좋은 넓은 책상과 의자가 마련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아마 삼월 달에 우리 학교에 입학하신 후에 가장 많이 사용이 될 것이 바로 이 제일종합관의 육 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학생들이 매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복사실입니다. 복사실은 수업에 관련된 여러 자료들을 복사하여 배부하거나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과제로 교수님께 레포트 제출을 해야 하는데 집에서 인쇄를 못했을 때 프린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금이나 교통카드와 후불 교통카드 기능이 들어있는 체크카드가 결제가 가능하고, 그다음에 흑백 오십 원 그리고 칼라 이백 원이라는 싼 가격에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리 말씀만 드린다면 책 제본을 할 수 있으며 이십사 시간 내내 인쇄기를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입니다. 만약 흑백이 아닌 컬러 인쇄를 원하신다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과 시간을 꼭 이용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사실을 지나면 이렇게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요. 햇살이 비치는 이곳은 바로 저희 학교의 테라스입니다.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푸르는 나무, 가을에는 단풍으로 물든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면서 학생들이 휴식을 취하고 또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훌륭한 장소예요. 축제 때에는 이곳을 분위기 있는 루프탑으로 꾸며서 카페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곳 열람실은 총신에서 가장 조용해야 되는 곳입니다. 열람실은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마련된 공간으로 총신의 학생이면 누구든지 제한 없이 출입 가능하고 시험기간 이 주 전부터는 이십사 시간 개방을 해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시험 기간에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우리 학교 학우들의 학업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열람실 이용을 위해서는 키오스크로 자리를 예약하거나 학교 앱에서 자리를 예약하고 앞에 보이시는 스크린 도어에 학생증을 찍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곳은 여러분들 모두가 기억나실 겁니다. 몇몇 여러분들의 면접 대기실이죠. 이곳은 면접 대기실뿐만 아니라 학교의 각종 행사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강의 중에 시청각 자료들을 감상하고자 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이름 그대로 교수님들과 유명한 강사분들을 초빙해서 세미나를 열기도 하는 공간입니다. 학교에 입학하시면 이러한 좋은 강의들을 이곳에서 듣고 많은 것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많은 총신학우들의 편의를 책임지는 종합관 사물함입니다. 개인적으로 신간 수업이 많이 배정되어 있는 교회음악과가 아니라면 수업이 별로 없는 신간 사물함보다 많은 수업이 배치되어 있는 종합관 사물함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삼 층 총신의 북카페 다독임입니다. 이전에는 역사 갤러리가 있던 자리로 존재하며 학생들의 쉼터로 이용되었는데 지난 십구 년도에 주다산교회의 기증으로 북카페로 이곳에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다독임의 명칭은 학생들에게 이름 공모를 받은 것인데요. 다독과 다독거린다는 중의 표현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름에 걸맞게 총신인들의 만남의 장소와 쉼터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이곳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며 수다를 떨기도 하고 공부를 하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입학하신 뒤에 정말 애용하실 공간입니다. 이곳은 도서관인데요. 저희 학교 도서관의 가장 손꼽을 수 있는 특징은 기독교 서적수가 대한민국 일 등이라는 점입니다. 학생증을 이용하여 책을 대여할 수 있으며 도서관 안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학생들이 정보를 검색하거나 과제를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는 유료 논문들을 무료로 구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학생들이 부담을 가지지 않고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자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교목실입니다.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학교 학생들의 채플, 즉 예배를 책임지는 교목실장님과 채플 조교님들이 일하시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매일 채플을 강연하시는 분을 초빙하는 일, 그리고 여러분의 채플 성적을 매기는 일 등 총신의 대표적인 정체성인 예배와 관련된 많은 회의와 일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기철 기념홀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컨퍼런스홀 주기철 기념홀입니다. 이전에는 세미나실로 자리하였던 컨퍼런스홀은 신정현교회의 기금에 따라 새롭게 리모델링한 장소로 소강당의 역할로서 다양한 강의와 회의, 컨퍼런스 등이 이루어지며 다양하게 활동되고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일 층에 총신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 중 하나인 대강당입니다. 일 층, 이 층으로 나눠져 있고 모든 총신인들이 매 채플 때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우리 총신대학교의 교수님들이 말씀을 전해주실 때도 있고 방송국 피디, 예술가, 가수 등 대외적으로 유명하신 분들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총신에 오시면 반드시 거치게 되는 일 학년 필수 교양인 기독교 인성과 섬김의 리더십이라는 교양 과목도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이 이외에도 다양한 학과 행사 또한 학교 행사 등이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내년에 총신대학교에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곳은 총신 학생들이 기도하는 기도골방입니다. 학생들이 보다 개인적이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공간이에요. 더운 여름과 추운 겨울을 대비하여 냉난방 설비가 잘 되어 있어 학생들의 건강도 고려한 곳입니다. 아침 일찍 열고 저녁 늦게 닫기 때문에 하루 중 기도하고 싶을 때 찾아와 주님과 대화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총신 학우들의 영양을 책임지는 식당입니다. 매일 달라지는 식단이며 학식의 한 끼 식사는 오천오백 원으로 부담되지 않는 가격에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식당 한편에는 씨유 편의점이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 달달한 간식거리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식당과 연결되어 있는 이곳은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휴게 공간입니다. 최근에 만들어진 공간이라 참 이쁘죠? 이곳에서 강의를 듣기도 하고 수다를 떠는 등 편하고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학생종합서비스센터입니다. 이곳은 입학과 수강신청 등 학교의 중요한 업무들이 처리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에 입학한 후 사랑의 식권, 교내 장학금 등 재학생들의 복지를 위한 여러 가지 사업이 진행되고 이루어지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모두들 우리 학교에 오신 뒤 이곳을 잘 활용하여 많은 혜택을 누리셔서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일 종합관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많은 강의실이 있고 무엇보다 채플을 제일 종합관인 백남주 기념홀에서 드리다 보니 아무래도 다른 곳보다 제일 종합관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이제는 제일 종합관을 떠나서 다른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 저곳은 제이 종합관입니다. 제이 종합관 내에는 동아리 회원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동아리방이나 각 학회실, 총학회실, 군목당 과방 등이 있습니다. 군목이란 국방부에서 실시하는 군종사관 후보생 선발에 관한 모든 시험에 합격한 후 목사 안수를 받고 군에 입대하여 군부대 교회 담임 목사로 시무하면서 부대 내에서 장병들의 신앙생활을 돕는 일입니다. 아파트를 제공받으며 해외 연수와 서울 연세대 위탁 교육이 가능하고 매월 봉급을 받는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한 성직자로서 예우를 받으며 군부대 내 상담자의 역할을 맡기도 합니다. 군목은 신학과와 기독교 교육과에서만 응시가 가능하며 매해 삼십 명 정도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그 중 열세 명이 저희 학교 합격자로 배출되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여덟 명이 합격했으니 군종사관 선발시험에 참여했던 열다섯 개 신학대학 가운데 최다 인원을 배출함으로써 매년 꾸준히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학교 안의 카페 블루포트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다양한 메뉴로 많은 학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제 총신대에 정말 많은 곳이 있죠. 총신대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이 많은 캠퍼스를 다 누리시길 바랍니다.